네, 이어서 우리 183페이지입니다. 문제 1번의 이제 물음 2번을 풉니다. 물음 2번. 물음 2번. 자료 4를 이용합니다. 자료 1, 2, 3은 안 봐도 돼요. 자료 4를 이용해서 아래 양식에 따라서 금액을 채워봐라 라는 건데, 자, 소득공제, 기본공제 금액 얼마냐, 추가공제 얼마냐, 연금보험료 소득공제 얼마냐, 특별소득공제 중에 보험료 소득공제가 얼마냐, 이렇게 소득공제예요. 소득공제. 자, 아래는 세액공제입니다. 세액공제 항목 중에서 나오는 게 좀 한정적으로 딱 제시가 되어 있죠. 자녀세액공제 금액 얼마냐, 연금계좌 세액공제 얼마냐, 그리고 특별세액공제도 뭐 헷갈리지 않게 좀 나왔네요. 표준세액공제 금액 얼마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정리를 제가 이렇게 해뒀죠. 자료 4번을 보고 판단합니다. 자, 기본공제 대상자를 체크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본공제 대상자를 여러분들 왼쪽에 이렇게 해두시면 좋아요. 여기 줄 긋고 시험지에 맞는 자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실수 없도록. 여러분 일단 본인은 소득 내역이 뭐 위소득 자료라고 해서 사실 자료 1, 2, 3번을 이제 뭐 링크를 걸어뒀는데 멘트상 사실 신경 쓸 게 없죠, 여러분. 본인은 나이 요건, 소득 요건 상관없이 무조건 돼야 되잖아요. 내가 빠지면 되나요? 그죠? 나는 무조건 기본공제 대상이 돼요. 오케이. 자, 배우자는 여러분 뭐 안 보나요? 배우자는 나이 요건은 보지 않아요. 나이는 안 봐도 돼요. 상관 안 써, 신경 안 써도 돼요. 나이는 신경 안 써도 무조건 되는 겁니다. 근데 뭐다? 총급여액은 <clears throat> 소득요건은 보잖아요. 소득요건이 총급여액이 8천만 원이죠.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만 되는 거잖아. 소득금액이 뭐예요? 근로소득금액 더하기, 종합소득금액 더하기 양도소득금액 더하기 퇴직소득금액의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지 기본공제를 해준다는 거잖아. 배우자뿐만 아니라 모든 소득요건은 그거죠. 100만 원, 100만 원까지는 돼요. 근데 100만 원을 넘으면 안 되잖아요. 자, 봅시다. 총급여가 8,000원. 이건 사실 근로소득 금액이 제시되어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게 지금 별도의 언급이 없으면 상용근로소득을 말하는 걸 거고요. 그죠? 상용근로소득만 있다면 총급여액이 500만 원 이하인 경우는 어떻다? 엄밀히 따지면 총급여액이 500만 원이면은 근로소득금액이 150만 원이에요. 결과적으로 종합소득금액이 150만 원, 100만 원 초과하는 경우야. 그래서 안 되는 게 원칙인데 이 경우는 뭐다? 다른 소득이 없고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이라면 조금 더 봐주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총급여액이 500만 원이라면 근로소득금액이 150만 원이라서 기본공제 대상이 안 돼요. 하지만 총급여액, 다른 소득이 없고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이라면 총급여액이 500만 원까지는 기본공제 대상에 포함시켜 줍니다. 이거 하나 알아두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어차피 지금 이 경우는 총급여가 8천이니까 뭐 500만 원보다 훨씬 넘잖아요. 그래서 안 돼요. 이거는 소득요건 때문에 배우자는 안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알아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 만약에 총급여액이 500만 원이다. 만약에 그렇게 제시되어 있다 라고 하면 그 경우는 어떻다고요? 엄밀히 따지면 근로소득 금액이 150이니까 안 되는 거지만 다른 소득이 없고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의 경우라면 총급여액이 500만 원인 사람도 총급여액이 500만 원인 경우까지 기본공제 대상을 시켜주는 거예요. 요건 추가로 알아둡시다. 어차피 지금 회차는 8천만 원이라서 너무 많이 넘어서 뭐 이거 따질 것도 없죠. 맞죠? 안 되는 겁니다. 밑에 자녀 봅시다. 장남, 나이 요건, 소득 요건 다 봐야 돼요. 20세, 20세 이하, 20세까지 돼요. 그리고 여기 소득은 어때요? 그러니까 나이 요건은 오케이. 소득 요건은 일용근로소득이 500만 원 있대요. 자, 여러분 일용근로소득은 종합과세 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종합과세 되는 금액이 0이야, 0. 아까 다시 한번 잠깐 쓰면 아까 전에 소득 요건은 뭐죠, 여러분? 소득 요건은 종합소득금액 더하기 양도소득금액 더하기 퇴직소득금액, 이 세 개를 더한 게 100만 원 이하여야 소득요건을 만족한 거예요. 됐죠? 여기는 일용근로소득 500만 원은 전부 다 분리과세되죠, 이거. 일용근로자는. 그러니까 종합소득금액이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득요건을 만족한 거예요. 장남은 되죠. 나이 오케이, 소득 오케이. 장녀 나이 오케이, 소득 오케이. 오케이. 위탁아동 나이 오케이, 소득 오케이. 맞습니다. 입양자 나이 오케이, 소득 오케이. 돼요. 모친 봅시다. 모친은 여러분 나이는 기본적으로 60세 이상이어야 돼요. 오케이. 은행이자 1,500만 원. 여러분 이자소득 배당소득 연간 합계액이 2천만 원 이하면 분리과세죠. 오케이 돼요. 그리고 사적연금액이 1,000만 원이에요. 사적연금액 1,000만 원. 사적연금액 1,500만 원까지는 종합과세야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분리과세를 한 걸로 봐서 분리과세라는 겁니다. 분리과세 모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요건 오케이, 소득 요건 오케이로 봅니다, 여러분. 모친 오케이. 자, 그래서 기본 공제 먼저 해버리시죠. 나, 그리고 장남, 장녀, 위탁아동, 입양자, 모친 6명. 기본 공제 한 명당 얼마예요? 150만 원이에요. 합치면 900만 원. 기본 공제 적고 옵시다. 뒤쪽에. 기본 공제 900만 원. 150만 원씩 6명. 이렇게만 적어도 되고 좀 더 자세히 적고 싶으면 본인, 장남, 장녀, 위탁아동, 입양자, 모친 요거까지 적어주세요, 여러분. 6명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900만 원이 틀리지 않고 정답이잖아요. 그럼 1.5 곱하기 150만 원 곱하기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참고, 여러분 이렇게 그냥 저는 지금 강의를 위해서 그냥 좀 숫자를 심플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강의할 때 100만 단위로 막 9, 900만 원인데 9 이렇게 적잖아요. 근데 여러분 실제 시험에서는 여러분 절대 이렇게 적으시면 안 돼요. 900만 원이라면 이렇게 900만 원 다 적으셔야 된다고요. 산출 근거도 150만 원 곱하기 뭐 6명 뭐 이렇게 다 적으셔야 돼요. 150만 원 뭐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없고 1.5 이렇게 축약해서 적지는 마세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뭐 그렇게 만약에 적었다고 해서 아예 다 틀린 걸로 하시진 않겠죠. 아마 출제하신 분께서 채점자께서. 근데 여러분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리스크를 우리가 감쌀 필요가 없다고, 감수할 필요가 없다고요. 원 단위로 다 쓰는 게 원래 답안 작성의 원칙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교재, 강의용 교재니까 지금 이렇게 100만 단위로 짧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내역들도 가능하면 6명 누구인지 적어라. 내가 실수해서 예를 들면 6명이 정답인데 5명으로 판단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하나하나가 부분 점수가 될 수도 있다고요. 그죠? 여러분 900만 원이 정답, 6명이 정답인데 5명으로 판단해서 750만 원으로 적었다. 이거를 아예 이거 부분 점수가 뭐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사실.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이 산출 근거를 적으라는 거는 최대한 이런 걸 봐서 부분 점수를 고려하겠다는 의도 아니실 겁니까? 출제자께서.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한 걸 다 적을 필요는 없지만 산출 근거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적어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부분 점수를 위해서. 됐죠? 앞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추가 공제입니다. 추가 공제는 여러분 뭐예요? 기본 공제를 받은 사람 중에서 추가 공제 대상자를 판단하는 거죠. 경장, 부한. 우리 시험에 여러분 부녀자랑 한부모 같은 경우는 사실 잘 안 나와요. 선례를 봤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그쵸. 경장. 경로 우대자 공제랑 장애 공제를 많이 물어봐요. 경로 우대자 공제는 아까 전에 나이 요건, 부모님은 기본적으로 60세 이상인데 60세 이상인 거는 당연하고 70세도 넘으시나요? 그러면 경로 우대자 공제 100만 원을 추가로 해드릴게요. 오케이? 82세니까 되죠? 경로 우대자 공제 100만 원 되는 거예요, 추가로. 그리고 어머니께서 장애도 있으시대요. 그러면은 추가 공제 중에서 장애 공제 200만 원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동일 인물이지만 되는 겁니다. 추가 공제는 동일 인물에 대해서 중복이 돼요. 됐죠? 여러분 뭐 부녀자랑 한부모가 겹칠 때 큰 걸로 한다. 그거는 사실 우리 시험에서는 선례를 봤을 때는 주관식에서는 나왔던 선례가 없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경로랑 장애를 놓치지 말자. 됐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위탁아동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 체크할게요, 여러분. 위탁기간이, 위탁해서 양육한 기간이 24년 5월 1일부터예요. 5월 1일부터니까 올해 7개월 한 거죠. 5, 6, 7, 8, 9, 10, 11, 12. 8개월 했네요. 8개월. 그죠? 그러니까 해당 과세 기간이 6개월 이상 위탁해야 되거든요. 6개월 이상 했죠. 5월 1일부터니까 8개월 했잖아. 그래서 기본공제 대상자 됐던 거예요. 요거 아까 말씀드릴 때 놓쳤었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추가 공제를 풉시다. 뒤쪽에. 모친 경로 우대 82세시니까 70세 이상이시니까 경로 추가 공제 100만원. 장애 역시 모친 장애 공제 200만원. 합쳐서 추가 공제는 300만원이네요. 하고 넘어갑니다. 이제 밑에 보험료 납입 내역이에요. 봅시다. 1번 국민연금보험료 납입액이 3만원 있네요. 손익계산서상 급여로 필요경비를 신고함, 뭐 친절한 설명이네요. 이게 없더라도 이것만 보고 그냥 푸시면 사실 상관없어요. 앞쪽 손익계산서 자료하고 링크가 붙어 있긴 한데, 링크가 되어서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는 자료긴 한데 지금은 이것만 보고 풀어도 문제 없습니다. 그냥 이것만 보고 푸시면 돼요. 2번은 뭐다? 건강보험료 200만 원이다. 여러분 이거 아까 전에 풀이할 때 내용은 기억나셔야 돼요. 어떻다? 건강보험료 납입액은 어떻게 한다? 사업자가 건강보험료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 건강보험료 소득공제는 근로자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경비로 아까 전에 인정받았다고요. 사업소득 계산할 때 이미 필요경비로 인정이 됐어요. 건강보험료 소득공제 못 받아요. 아까 전에 근데 이건 어떻게 했었죠? 연금보험료는 필요경비로 차감해주지 않아요. 왜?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를 받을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뒤에서 받자라고 했죠. 그래서 뭐라고 했죠? 건필연불. 연금보험료는 필요경비 불산입했죠. 너 나와. 너는 이따가 연금보험료 소득공제 받을 거니까 나와. 기억나세요? 그래서 이게 여기입니다. 1번, 2번 중에서 건강보험료 200만 원은 필요경비로서 사업소득 계산할 때 들어갔죠. 국민연금보험료 이거는 뭐다? 지금 여기서 연금보험료 소득공제에 넣을 거예요. 밑에 보세요. 밑에 필기 이어놨습니다, 여러분. 연금보험료 공제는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다시 연금보험료 공제는 이렇게 왼쪽으로 갖고 내려옵니다. 왼쪽으로 갖고 내려와서 연금보험료 소득공제 300만원, 본인 연금보험료 맞죠? 자, 그럼 건강보험료는 어떤가요? 확인합시다. 건강보험료는 200만원. 이거를 어떻게?
사업소득에서 이미 필요경비로 인정되었죠. 그래서 여기 적으면 안 돼요. 특별소득공제 중에 보험료 소득공제는 근로소득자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소득 지금 있는 사람이니까 건강보험료 출연액, 건강보험료에 납입한 금액을 어떻게 필요경비로서 사업소득금액 계산할 때 이미 뺐어요. 그래서 여기 보험료 소득공제 금액은 없어요. 0이에요. 0. 근로소득자가 아니므로 보험료 소득공제, 특별소득공제 중에 보험료 소득공제는 해주지 않는 거예요. 0 적으시면 돼요. 0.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제 보험료 납입 내역 중에 세 번째를 봅니다. 보험료 납입 내역을 잘 구별하는 게 실력이에요, 우리. 3번. 금융회사에 적립하는 연금저축계좌 납입액이 800만 원이에요. 자, 내용 봅시다. 사업자 본인의 급여가 8천만 원이므로 연금계좌 세액공제 공제율을 12%를 적용합니다. 자, 납입액 중 600만 원까지는 공제 대상으로 하니까 어떻게? 800만 원 납입액 중에 600만 원 그리고 12% 해서 72만 원을 연금계좌 세액공제를 하는 겁니다. 납입액은 800만 원 했지만 600만 원까지만 공제 대상이고 12% 하는 거예요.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600만 원 중에 12%, 72만 원이죠. 지금 100만 단위이기 때문에 0.72 하면 72만 원이에요. 여러분 답은 다 72만 원 이렇게 다 적으셔야 돼요. 오케이. 600만 원 곱하기 12% 해서 72만 원인 거예요. 자, 위에 봅시다. 그리고 여러분 4번, 5번, 6번도 뭐예요? 보험료 명목으로 납입한 내역이기는 해요. 그죠? 본인 자동차 보험료 납입액, 모친을 피보험자로 하는 모친 장애이셨잖아요. 장애 전용 보험료 납입액 150만 원, 장녀를 피보험자로 하는 일반적인 손해보험 납입액 100만 원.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 이 4번, 5번, 6번은 특별세액공제 중에서 보험료 세액공제 대상 지출액이에요. 특별세액공제가 뭐 다양하게 있잖아요. 보험료, 의료비 있잖아요. 막 이렇게 있는데, 교육비 이렇게 있는데, 보험료 세액공제는 누구한테만 적용해요? 이것도 근로소득자한테만 적용하는 항목이에요. 사업소득자한테는 이 보험료 세액공제 적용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4번, 5번, 6번이 제시된 게 복잡해 보여서 잘 확실히 모르면 이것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물음표가 막 뜰 수 있는데 이제 우리는 알고 있어요. 4번, 5번, 6번은 결과적으로 의미 없는 자료라고요. 의미 없는 자료. 속임수라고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뭐다? 4번, 5번, 6번은 그냥 빈 자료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 문제를 풀 때는. 근로소득자한테만 저 보험료 세액공제라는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예요. 자, 당신이 이걸 알고 있냐라는 거예요. 제시되어 있는 여러 보험료 지출 항목들 중에서 4번, 5번, 6번 항목들은 아, 보험료 세액공제 대상이구나 구별하고, 저런 보험료 세액공제 대상은 근로소득자한테만 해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 사업소득자니까 적용하지 않는다는 판단을 할 수 있는지 이거를 물어본다고. 이거 지금. 아, 죄송합니다. 이거 뭐 이렇게 이거를 판단하는지를 알 수 있느냐, 이 단계를 네가 머릿속에서 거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4, 5, 6번은 이 숫자들은 풀이의 답안에 나타나지 않아요. 맞죠? 됐습니다. 풀이 마무리할 거예요, 이제. 이제 특별세액공제 중에서 이번 회차에서는 여러분 보험료 세액공제 칸 자체가 없었죠? 그래서 오히려 헷갈리지 않았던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문제 서식에 보험료 세액공제라고 떡하니 적혀 있다고 해도 이건 0이 되는 거예요. 사업자라서 보험료 세액공제 대상이 아니거든요, 지금. 0, 0, 0 적어야 된다고요. 이번 회차는 아예 칸을 삭제돼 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헷갈릴 거 없다고. 아, 그냥 보험료 세액공제는 사업소득자라서 해당이 없으니까 표준세액공제 아까 우리 처음에 했던 거. 성실사업자였다면 12만 원인데 성실사업자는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7만 원 적을 수 있어야 돼요. 7만 원. 이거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됐죠? 자, 이제 이렇게 되면 다 푼 겁니다. 우리 가족 현황 요건부터 해서 쭉 이것저것 풀었고 단 하나 자녀세액공제가 남았어요, 여러분. 자녀세액공제 봅시다. 자녀에 대한 내역들 어때요? 이렇게 있었죠. 여기가 자녀에 대한 내역이잖아요. 이 4명. 그리고 우리 자녀세액공제는 우리 법령 객관식에서도 했어요. 자녀세액공제, 머릿수 공제는 몇 세 이상? 8세 이하 아닙니다. 8세 이상. 8세 이상만 되는 거예요. 맞죠? 8세 이상. 8세 이상. 뒤쪽에 풀이해놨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3명이죠? 봅시다. 3명. 누구죠, 누구? 제가 풀이에 적어놨을 텐데. 8세 이상. 밑에 있죠? 자녀 머릿수 공제는 8세 이상이에요. 그래서 자녀 4명 중에 장남, 장녀, 위탁아동 이 3명에 대해서만 자녀 머릿수 공제합니다. 2024년부터는 둘째가 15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늘었다고 했죠? 23년까지는 15, 15, 30, 30, 30이었잖아요. 15, 15, 30, 30, 30이었는데 2024년부터는 둘째가 20만 원으로 증가됐어요. 그래서 15, 20, 30, 30, 30이잖아요. 됐죠? 그래서 3명이니까 15, 20, 30 합치면 65만 원. 그리고 지금 또 내역.
지금 입양 공제, 지금 우리가 첫째, 둘째, 셋째죠. 위탁아동은 그냥 길러주는 것뿐이고 나의 자녀는 첫째, 둘째, 셋째, 셋째 입양한 셋째를 어때요? 입양했죠. 올해 24년 12월 1일에 입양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셋째를 입양했어요. 그러면 자녀세액 공제 중에 뭐가 있나요? 그죠? 여기 출산공제, 셋째 이상을 출산 입양했다라고 하면 70만 원을 추가로 공제해줘요. 출산공제 추가로 해준다. 셋째를 입양했으니까 70만 원을 적용합니다. 어때? 자녀수 공제 65만 원, 입양공제 70만 원 합쳐서 135만 원이 자녀세액공제가 되겠죠. 뒤쪽에 자녀세액공제 여기 요칸. 자녀수공제 3명이다. 65만 원. 출산 입양공제 셋째다. 70만 원. 합쳐서 135만 원이 자녀세액공제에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면은 어때요? 다 한 겁니다. 물음 2번 완성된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은 자녀세액공제 다까지 적어서 세액공제까지 했기 때문에 소득공제, 세액공제 다 적으신 거예요. 물음 2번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문제 1번 소득세 문제 다 푼 거예요. 강의 시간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충분히 설명을 드린 거니까 제가 강의 들으시면서 여러분 만약에 이런 다음 회차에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푸셔야 돼요 라고 했던 것들 잘 갈무리해서 복습 열심히 해두셔야 됩니다. 자, 소득세가 이제 유형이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이 유형이 나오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는 법인세보다 확실하게 이제 점수를 딸 수 있게 된 구조 같아요. 기존에는 뭐가 나올지 사실 예측이 조금 힘들었다고 했잖아요. 추계가 나올 수도 있고 기타 소득 금액이 나올 수도 있고 연말정산이 나올 수도 있고 근로소득자의 연말정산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처럼 사업소득자에 대한 세무조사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법인에 비해서 법인은 여러분 나오는 주제는 어느 정도 계속 반복돼 있기 때문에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법인세가 어렵지만 오히려 반복해서 점수 따기 좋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었는데 소득세는 확실하게 주관식에 이게 나온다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준비한 입장에서 약간 변동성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강의하고 있었는데 최근 한 작년 22년, 23년, 24년 쭉 이어지면서 유형이 어느 정도 반복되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나온다면 세무조정의 난도 자체는 높지 않아요. 그런데 예측 가능한 지금 범위에서 지금 변화가 나오기 때문에 점수 따기 되게 좋다, 좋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수험은 어느 정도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완벽하게 해서 법령도 100점, 주관식도 다 100점, 뭐 그러면 최고죠, 최고. 근데 우리는 한정된 시간 안에서 한정된 노력을 해야 되는 직장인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소득세 주관식 열심히 하자는 거예요. 물론 법인세도 하실 겁니다. 열심히 하실 건데 소득세도 과거 몇 년 전보다 훨씬 더 전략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다. 나의 목표 타겟이 돼도 좋겠다라는 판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그래서 강의를 길게 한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쉬셨다가 법인세에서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